갑시다. 고고고고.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제발 있어라.
아.
와, 있다, 있다, 있다! 야, 땄다!
땄다!
야! 이 미친 새끼야! 이야, 씨발. 야, 좋다.
와.
아!
와, 이걸 이렇게 따네.
대의를 위해 싸울 목숨이 아니겠지.
형님, 천개 좋습니까? 니부랑 맛있는 거 드십시오.
와.
아, 나 집 가야 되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늦었는데? 그냥 하자. 그냥 하자, 그냥.
법은 때에 따라 바뀌지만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나 W 찍어서 먹을 수 있으려나?
먹을 순 있는데 좀 느리긴 해. 근데 쟤네가 견제 올 수도 있어.
아, 좋다.
견제 안 올라나?
<laughs> 은희 형님 안녕하세요. 이야, 씨, 법을 땄어.
아, 이거를 바드가.
무덤이 조금
아, 존나 느리다.
아, 느리긴 겁나게 느리다.
영웅은 배고픈
와, 이거 리셋될 뻔한 것 같은데?
안 놓치겠는데, 근데?
근데 안 놓쳐서 이득이다. 그 퍼블 시작이라. 라인은 땡겨야 될 것 같은데?
명예 무딘 칼로
아씨.
나 점화 없어. 와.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존나 오반데? 맞다, 형. 저 새끼 봐도 존나 잘하네.
나의
제가 저 때.
나 <laughs> 비식님 1000개 감사합니다.
야, 형님 2000개.
아, 감사합니다.
<laughs>
200개.
아, 좋구요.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포션 먹어, 포션. 먹어야 되지 않나?
먹자, 먹자, 형님.
아, 감사합니다.
아, 인매 좋구요.
와, 이거를.
내가
아, 기분 좋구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와, 이걸 바드가.
바드 형님 고맙습니다. 아,
아이고.
어?
조졌다. 아, 바드 갔는데? 빼면 안 되나?
돈은 내가
나 올라갔다 와야 돼.
당했습니다.
아, 근데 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땄다?
아, 기분 좋구요.
아, 감사합니다.
부유.
복구영방 열흘 다녔다고요? 이야.
달달합니다.
무빙 안 한다.
<clears throat> 이 새끼 요우무 애시가는 새끼.
이 새끼 나한테 11호로 개발렸어. 내가 이지했을 때.
근데 이 새끼 바드가 존나 잘하네.
사막을 길들이지.
근데 템
내가 그때 프레이 형이랑 딱 저 새끼였는데.
BF 하나 딱 나오면 무빙을
충성심도 결국은 돈.
무조건 왼쪽으로 한다.
만화 좋구요. 아, 여러분들 첫 판부터 달달합니다. 미션을 이렇게 간단하게 성공할 줄 몰랐습니다. 아,
이미 죽어있는데 훔치는 거라니?
요즘 미션 승률 안 좋았는데.
와, 이제 힐 빠졌나? 힐은 안 빠졌지. 풀만 빠졌어.
골치 아픈 얼마까지 알아보셨나?
아, 더 오른쪽으로 갈걸.
아, 기분 좋구요. 제 바드 얘 걔예요. 클라우드9 그 북미 프로.
돈만 받으면 끝나니까.
이거 난 좀 위험한데? 저만 있긴 하거든?
모든 목숨에 가격표가 붙어.
근데 쟤네도 힐은 있어.
2000개 받았어요. <laughs> 플래시 아끼지 말지. 아, 웃기겠다. 누굴 뚫어야 이길라나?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아, 이거 싸움은 애매하다. 싸움은 좀 애매해. 우리 힐 없었어.
그냥 보내는 게 낫지 않나?
어? 바드 혼자 갔다.
누가 왔다고요?
아니, 바드 혼자 집 갔어. 통로 타고 갔어.
안 가는데?
안 갔다.
사막을 길들이지.
원딜 풀 없어서 팔일 거야, 아마.
이기는 게
아, 오늘 복구형 치킨값 버셨구만.
시작부터 좋고.
역시 형 저랑 듀오하면 좋지 않습니까?
게이드.
이야, 씨. 아.
네 판만 이기면 600점이기도 하고.
오늘 채 찍고 치킨 먹고 형님, 예?
법은
리브랑 뽀뽀 한번 하시고. 이야, 좋습니다 형님. 리브랑 오늘 사랑의 뽀뽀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형님. 이야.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왜 웃는지 모르지.
왜 이렇게 어두방정?
이 판 니가 트리플 이상하고 승리 시에 보너스로 너 1000개 복구형. 오, 형님! 이 판 제가 트리플 이상하고 이겨야 돼요.
어? 트리플 이상 하고 이기면 된다고?
영웅은 배고프.
형도 1000개, 나도 1000개.
아, 오케이. <laughs> 또 1000개씩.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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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늘 리브 포식한다.
리버야 고마워해라 이 새끼야. 내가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
개인을 위해 싸우시는 목숨은 안 걸겠지만
트리플?
예.
한타로 빨리 넘어가는 쪽으로 해야 되는데.
아이 bottom에서 그냥 정글 오면 트리플 하면 되죠 형님.
권력은
아, 뮤직
이거
짐승
형이 제가 보기엔 조만간에 회장되지 않을까?
930 이거 원딜 풀.
예. 아, 킥뷰도 10만원치. 이야. 좋았다, 좋았다, 형들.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형들 나가지 마.
나 이거
차곡차곡
뽑힐 확률이 있어.
보였나?
쌓여가는 돈이야.
애쉬는 봇.
아, 근데 좀 멀어.
이미 죽어있는데 훔치는 거라니?
이거 뛰어나가 봐야겠다.
먹고.
여기 있는 것 같아, 부시. 아니네. 경험치도 못 먹고 있었네.
명예?
아, 와드 하나 아껴 써야 됐는데.
무딘 칼날에 녹이 쓴 꼴이랄까.
이게 애쉬가 초반에 압박을 못하면 별로 안 좋더라고. 드세요, 이거.
이거 뭐
충성심도 결국 돈이야. 조심해!
다이브가 되나? 안 될 거. 아, top이다.
부유.
리신 6이라. 아, 근데 쟤들구나.
노력은 인정해주지.
푸시.
공짜로 없애드리지.
이거 밀고.
골치 아픈 일.
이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안 되나?
부유함. 땅.
나이스.
아, 이거 난 죽었다. 룰루텔.
숨어보시지!
이거 봐. 룰루가 죽겠는데?
모든 목숨은 다
아니,
나이스.
뭔가 되게 좋은 구도였는데 bottom은 어쨌든 무조건 이득.
사막을 길들이세요.
라인을 다 박아가지고.
펜타는 거의 힘들죠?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이즈 no spell, 이즈 no spell. 니달리 마지막에
트리플 승리.
쓰고 죽었지. 아니야, 그게 아니라 죽을 때 룰루 QP 하려고 풀 누른 것 같아.
트리플이 안 되네.
집은 끝났어. 이거나 먹어라!
애쉬 궁 없나?
아까 썼어요.
이거 녹여야지.
돈만 받으면 그만이야.
뭔가 올 것 같아. 아니네.
아, 니달 top이다.
프리징 잡으면 될 것 같은데.
Top만 가네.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차곡 쌓여가는 돈.
근데 top에서 안 죽으면 밑에 터져가지고.
펜타하면 만개로 추가 더 준다고? 펜타가 될까?
물러서실까? 명예? 무딘 칼날에 녹이 든 꼴이라니.
오케이, 잡았어.
어?
결국
빠져, 빠져.
아싸, 이거 오히려 낙선했다.
여기 내 밥이 있네.
오케이.
나이스.
게임은 일단 이긴 것 같고.
플래시 그냥 쓸라 했는데 안 쓰길 잘했다.
오. 텔, 텔, 텔. 안 죽은 것 같은데? 아, 이건 안 된다.
뭐야.
권력은 잠시일 뿐.
무슨 한가운데 와드 깔려있어.
조심해!
나이스, 미쳐지. 우리 top 민다.
법은 때에 따라 바뀌기 마련.
밑에 빠지면 뒤에서 이득 봤으니까.
대의를 위해 싸울 순 있지. 목숨은 안 걸겠지만 말이야.
아씨, 이거 또 손해인데? 그냥 집 갈걸. 신발부터 가야겠다.
이미 죽어 있는데 훔치는 거라니?
얘네가 일찍 죽어가지고. 저는 쓰레쉬 할 때는 무조건 기동신이에요. 쓰레쉬는. 나머지는 기동신.
라인 손해가 크구만. <clears throat>
깨지나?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안 깨질 것 같은데.
내 값을 하려면
아, 이거 집 다시 갔다 와야 되나? 와드가 하나도 없는데? 밑쪽 잡아주느냐고. 여기.
근데 요즘
아씨.
영웅은 배고프기
루시안이 딜넣기 힘들어. 진짜 사거리 짧은 애들은 웬만하면 딜넣기 힘들어. 그래서 11호도 잘 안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집 안 갔다 온 거지?
영웅?
애쉬.
무딘 칼날에 녹이 쓴 꼴이라니.
얘네도 와드 없을 텐데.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아, 이거 일단 밑쪽인 것 같은데? 탑타워 밀었으니까 그냥 밑쪽 빠지면 안 되나? 궁을 날 맞출 거야 아마.
영웅은 대부분 이거나 먹어라!
부메랑 맞추기 좋고요.
아, 브론즈 탈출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법은 때에 따라 바뀌기 마련.
니달리 밑쪽.
노력은 인정해주지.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차곡.
니달리 계속 밑에 있는데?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이거 트리플 하고 하면 이제 이기면 1000개. 그리고 펜타하면 10,000개. 펜타는 가망이 없고요, 솔직히. <laughs>
모든 목숨엔 가격표가 붙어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저거 텔은 쓰지 말지. 나 궁이랑 점화 없어.
내 먹잇감이 되지.
근데 쟤 저기 있다. 바드 위. 아, 이거 근데 안 된다. 궁이랑 점화 빠졌구나.
짜자자자짠.
나 올라가면 너 잡으려고 그러겠다.
형들 내가 미션 꼭 성공할게.
이미 죽어있는데
오늘 킥도 받아서 역캠방 가자! 역캠방 본방 가자!
뭐야.
돼요 이게?
전력은 중요해.
전장의 지배자
이 새끼 무빙 안 해.
학살 중입니다.
대의를 위해 싸울 수는 있지. 목숨은 안 걸겠지만.
형.
잠깐만, 아, 스펠. 이거, 어? 아, 아깝다.
충성심도 결국은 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템 진짜 잘 떴다 형들.
존내 잘 피하네.
부유함이라 딱 내 스타일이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하...
사막을 길들이세요.
아, 어떻게 하면 트리플을 할 수 있지?
아, 오픈이야.
안 돼. 안 돼. 하지 마.
골치 아픈 일 얼마까지 알아보셨나?
안 돼. 하지 마.
오픈을 하지 말래 이제.
오픈하지 마. 야, 이 새끼들아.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오픈하지 말라고.
우리 언니.
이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형, 그 말 하면 더 안 주죠. 얘네가 주겠어요? 아, 진짜.
근데 무슨 오픈이야. 게임을 열심히 해야지.
이 새끼들은 그 말 하면 더 안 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목숨은 안 걸겠지만
이거 김치 만들자.
학살 중입니다.
르블랑 개피 만들어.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르블랑 개피 만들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든 가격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근데 뮤직형이 이런 미션을 하면 애들이 꼭 오픈해, 씨발.
돈 좀 벌.
이 새끼들 뭔가 있어, 그쵸?
가자, 김치하러. 아니, 확실히 김치인데
잠깐만. 이거 너무. 형, 애들 그래도 좀 센데요?
템이 안 나온 게 아니라 세다. 니달리 왜 안 죽어? 니달리. 아, 근데 안 죽어. <laughs>
아이, 개새끼야! 니가 먹으면 안 돼! 야, 이 새끼야!
제압.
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집 갔다 와서 템 좀 사와서 조져야겠다.
어, 템 사와.
아, 템 사야겠다.
아,
르블랑이야? 그냥 유죄예요. 아는 동생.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씨발, 롱스로 2개 사서 극딜로 간다. 레드도 간다. 아씨.
영웅은 배고
야, 왜 이렇게 요즘 이 구간 이렇게 이기기가 쉽냐? 그러니까. 존나 여기 이 구간 너무 쉬워.
어, 니달리 챌린저네. 510점? 아, 연패했구나.
가자, 트리플 하러.
형 1분 남았습니다.
미쳤다. 빨리 가야 돼.
사막을 괜히
님들 이길 수 있음. 파이팅! 야.
영.
트리플, 트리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나와 이 새끼들아. 나와.
핫새끼.
아, 안돼. 오케이, 오케이. 일단 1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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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kill.
오케이. 아. 어!
야, 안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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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스킬이 없어.
야, 안돼. 야, 야, 제발. 아, 좆됐다. 씨발. 아! 복구형 그랩을 하셔야죠.
아.
아, 진짜 아깝다.
1점 줬어.
아, 인생. 아, 인생.
아.
아, 씨발. 아, 아깝다.